와, 오늘의 1세트 전장이 떠오릅니다. 그 맵은 폴리포이드였죠. 그리고 김호철과 이정우의 매치. 이 전장에서 이 위치에 나왔는데요. 그것도 똑같아요. KS클랜이 11시였죠. 그리고 화이트가 5시였는데 이제 선수가 바뀌었습니다. 먼저 만나보실 지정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올킬이 눈앞에 있죠. 자, 세미 올킬이 가능할지 우리 김영주 11시입니다. 5시 위치에 있는 선수 Famas 화이트 김동현 선수의 진영. 아, 정말 많은 클랜 리그들을 출전을 했었고 이 선수가 거의 화이트 대장격으로 출전을 할 만큼 정말 잘하는 실력자라고 보일 수가 있을 정도로 고수입니다. 그래서 아마 알 분들은 다 알 텐데요. 자, 과연 이번 판 어떻게 될까요? 아, 그래 열심히 진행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별풍선 1개 받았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후원 그리고 남는 잠풍 많이 많이 가자 가자. 자, 개인적으로는요, 저는 항상 얘기하지만 에이스 결정전 가는 거 좋아하기 때문에 오늘 경기 에결 갔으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이트 클랜.
스페셜리그 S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1개.
아니 근데 이거 전자기지 바뀐 건가? 도글스 더 쏴라. 내가 얼마 전에 방송 세팅 도와줬는데 쏜 다음에 빨리 쏴. 도글스 빨리 쏴. 근데 전자기지 바뀌었나요? 이거 왜 저렇게 나오지?
동칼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아우, 동칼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1개.
1개.
노에포레스트님 레드벌룬 1개 감사합니다.
아우, 에드벌룬 1개 선물 감사합니다. 자, 간절한 꼬마님께서 별풍선 1개 선물 감사합니다.
간절한 꼬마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아, 오늘은 좀 화력이 좀 적구만. 에, 이렇게 중계하는데, 에? 야, 어디 가서 이런 중계 못 들어. 어? 아니 어디 가서 솔직히 이런 중계 못 듣는단 말이야. 아, 그러니까 여러분 좀 쏴주세요. 나 지금 몇 시간, 1시간 반 동안 쉬지도 않고 중계 이렇게 신호씨 빡빡 달리고 있는데 좀 쏴! 좀! 자, <laughs> 좀 쏴봐! 야, 어디 가서 친선 팀 배틀에 이런 중계를 듣냐? 좀 쏴보세요.
간절한 꼬마님 별풍선 2개 감사합니다.
아, 2개 감사합니다.
이응 2개.
이응 2개. 고맙다 고맙다 이 자식아. 에휴, 진짜 진짜 간절하네요. 자, 팩토리 올라갑니다. 이쪽도 팩토리. 아, 역시나 이번에도 무난한 출발을 가져가고 있죠. 요새 뭐 테테전에서는 사실 뭐 원팩 원스트나 two factory 본진 플레이로 하는 건 사장됐죠. 그럼 뭐합니까? 그냥 원팩 더블 하면서 그 다음 앞마당을 먹고 vulture 싸움을 하면서 그 다음 이제 중후반 장기전 운영을 흘러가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잖아요.
자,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보통 two marine 더블하고 20 command 하는 게 정석이기는 하죠. 근데 이렇게 서로 대각선에 나오게 되면은 뭐 vulture 싸움을 굳이 걸기보다는 안정적으로 vulture 몇 마리만 찍고 나서 바로 탱크로 넘어가면서 그 다음에 이제 중반으로 넘어가려는 그런 계략들을 많이 보여주고는 합니다. 자, 그래서 두 선수 모두 20 command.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또 one marine만 찍었어요, 양 선수. 자, barracks 타이밍도 지금 두 선수 모두 동일하고, 확실히 잘하는 고수분들 게임인지라서 최적화가 요새 트렌드에 좀 걸맞는 최적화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러면서 이제 서플라이까지 올라가고 있고요. 22서플과 23서플의 근선 차이, 뭐 큰 차이는 아닙니다. 근데 여기서 볼 수 있는 건 가스를 붙였다는 건데요. 자, 이렇단 얘기는 바로 머신 샵을 달겠다는 자 의도가 좀 있어 보이고, Famas 선수는 two fac을 짓고 나서 가스를 넣어줄 것으로 보입니다. 그쵸? 오, 그냥 빠르게 붙여주네요. 자, two fac까지 올라가고 있고요. 사실 요새 많이 하는 최적화는 뭐냐면, 예, one factory 유지하다가 two fac 지을 때까지 가스 하나로 조절을 하다가 그 다음에 two fac을 짓고 나서 이제 3팩을 올려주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고는 하죠. 네. 자, 어쨌든 경기도 진행이 되고 있고요. 바로 앞마당에 command center SCV까지 붙는 그런 모습. 그러면서 3 팩토리까지 올라갑니다. 3팩 machine shop 올라가고 있고, 자, SCV까지 붙여주는 모습. 양 선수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결국은 3팩벌 대 3팩벌의 싸움. 지금까지는 정석적으로 굉장히 좀 무난한데요. 자, 그리고 엇박자로 가스 조절 들어가는 모습. 자, 여기서는 이제 뭐 인구수 조절을 적절하게 잘 할 필요가 있는데 starport 3팩 one star. 자, 이런 vulture에 완전히 집중을 해주기보다는 탱크도 적절하게 섞어주면서 레이스까지 가겠다는 그런 의미죠. 따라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김영주가 만약에 4팩이나 5팩을 그냥 논스톱으로 꽂아버린다면 위험할 수 있는데, armory를 올려주면서 대비를 해준다면 나쁘지 않은 상황이죠. 그렇다면 여기서 선택인데, 안전하게 armory만 올려주느냐, 그냥 armory 하나 정도만 지어주면서 one star만 생각을 하느냐, armory 아카까지 가느냐, 그 정도인데, 보통의 레이스를 어느 정도 의식하면 two star는 잘 안 나오니 armory 정도만 올려주죠. 자, 그리고 무엇보다 상대 앞마당 가스 없죠? 이러면은 많아봐야 one star거든요. 그렇다면 armory 정도만 지어주는 게 정석인데, 자, 4팩 늘리죠. 이거는 결국엔 armory 짓기 전에 4팩부터 짓는다는 것은 약간 레이스를 배제하는 것입니다. 왜? 서치하는데 지금 상대 마당 가스 없거든. 이러면 웬만하면 vulture 싸움이거든요. 그러니까 상대 레이스 안 갔을 거고, 레이스 안 갔을 거니까 아, 내가 그냥 안전하게 팩토리 올리면 되겠구나 생각을 하는데 레이스예요. 이러면 상대 barracks도 먼저 깔 수 있고, 예, 무엇보다 탱크도 나오고 있는 상황. 자, 이거는 아직까지 레이스를 생각을 전혀 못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vulture 탱크가 많이 나와 있는 상황, vulture는 계속해서 쭉쭉 내려갑니다. 자, 레이스 모아주는 모습 굳이 먼저 공개하지는 않아요. 상대방 마당가스 없는 거 이제서야 올라가는 거 체크하죠. 적당히 푸시 넣어주고 이제 애드온 하나 더 추가를 하던가 뭐 5팩까지 늘린다던가 해주겠다는 생각으로 보이죠. 탱크 체제 변환을 슬슬 생각을 해주고 있는 김영주. 게다가 armory까지 올라갈 것으로 보이네요. 예, 올라가죠. 자, 근데 갑작스럽게 레이스가 딱 두두 등장할 거예요. two wraith 타이밍도 한번 갈 것으로 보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서 한번 가스까지 채취가 될 것이고, 자, two wraith 돌아가서 상대 SCV를 잡겠다는 그런 생각을 현재 가져가고 있죠. 자, SCV 못해도 한 6마리는 잡을 수 있겠는데요. 그나마 armory가 딱 도착할 때쯤에는 거의 완성이 될 무렵쯤까지 됐기 때문에 뭐 지금 막아낼 수는 있겠습니다만, 어쨌든간 분위기 자체는 김동현 선수가 확실하게 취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3command 가져가주면서 안정적으로 운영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고, 예, 무리할 필요가 전혀 없는 상황이죠. 자, 그래서 4팩까지 일단 맞춰주겠다는 것입니다. 자, 레이스! 오우! 자, 잡아줍니다. 아하, 견제 좋아요. 그렇죠. 반부대는 잡을 수 있어요. 자, 레이스로 SCV 좀 쏟아주고 있는 모습. 이게 그래도 어쨌든간 미미한 타격은 기본적으로 있죠. 막 심대한 데미지까지는 못 주지만 그래도 한 반부대 정도 잡아주게 되면은 확실하게 분위기 좋아지죠. 자, 일단 5마리 잡았고 딱 6마리 잡을 수 있겠네요. 네, 제가 딱 6마리 잡을 수 있다 했죠? 정확하게 6마리 잡고 빠집니다. 아주 정확했다고. 자, 그러면서 여기서 보통 3 command를 지어주는 게 정석이죠. 선택을 하면 될 것으로 보이기는 하는데 그 안정적인 선택은 미네랄 멀티 가져가는 거죠. 아무래도 6시 동선 멀기도 하고 상대가 좌측으로 견제올 수도 있고 조금 애매할 수 있기 때문에 언덕을 또 먼저 자리 잡아주는 게 아무래도 좋지 않겠어요? 그래서 미네랄 멀티부터 먼저 가져가주는 모습이죠. 반대로 여기서 뭐 김영주 선수 입장에서도 지금 멀티 가져가는 거 좋은 판단이죠. 다만 본인은 12시를 가져가는 게 좀 더 좋았다고 봅니다. 왜냐면 어차피 상대는 못 나오거든요. 어차피 상대는 갇힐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인지라서 예, 12시 가져가는 게 좀 더 좋았다고 보는데 일단은 미네랄 멀티부터 가져가는 모습. 자, vulture 싸움. 자, 먼저 언덕 멀티부터 가져간 모습의 두 선수입니다. 게다가 골리앗까지 배치해주면서 자, dropship 내렸는데 골리앗 4까지 현재 완료가 돼 있는 상황. 어우, 게다가 spider mine까지. 그래서 골리앗 살짝 뒤쪽으로 빠지고 있고 SCV만 잡아주네요. 아, 김동현 집요하게 SCV만 점사. 야, 5kill 6kill 7kill 그런 식으로 계속 킬수를 누적을 해나가고요. 자, 이렇게 되면 지금까지 거의 도합 일꾼 한 부대 잡았죠? 점점 더 두 선수 간의 자원적인 격차는 벌어진다는 거예요. 예, 본인의 3 command 됐고, 와, 이거 wraith로 SCV 잡았나요, 이 와중에? 오오오오, 아! 근데 vulture dropship을 잡아내네요. 그나마 여기서 메꿨습니다. <laughs> 같이 SCV를 잡기? 야, 좌측과 우측으로 가지는 그런 공격적인 플레이가 아주 좋았습니다. 그래서 센터의 mine 제거, 그리고 병력도 위쪽으로 올라가는 모습, 바로 4command까지 취해주겠다는 생각이고, 자, 센터 싸움 펼쳐지는 그런 모습인데, 야, 양 선수 모두 노업. 오, 야, vulture로 탱크, 야, 똥꼬샷 제대로 했죠. 그래서 vulture 위쪽으로 올라가서 mine까지. 자, 이제는 반대로 본인이 역으로 압박을 넣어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3 command도 잘 들어가고 있고 4팩 물량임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탱크를 조기에 많이 모아놨기 때문에 힘 자체는 세다는 것이었죠. 반면 김영주는 vulture를 좀 많이 찍어주고 나서 탱크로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탱크 숫자가 살짝 부족하고 무엇보다 dropship을 의식을 해야 되다 보니 병력들이 좀 분산 배치가 된다는 그런 약점적인 측면이 있기 때문에, 자, 센터 싸움에 잠깐은 밀렸는데 vulture를 상대 vulture 잡아내기. 그러면서 4컴 준비해주는 그런 Famas WHITE. 반대로 김영주도 빠르게 들어가줘야 되겠죠? 자, vulture 싸움 이제 안 밀립니다. 왜냐면 vulture 플러스 알파로 탱크까지 있기 때문에 조심해줘야 되는 게 현재 김영주의 입장이에요. 이 vulture를 다 먹히게 되면 더더욱이 김동현의 상황이 좋아져요. 그러면서 wraith나 dropship 이제 또다시 한번 준비가 될 거고요. wraith 셋. 자, 12시에 4컴까지 바로 올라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허실기 올라가지고요. 어우, marine으로 mine 제거. 그리고 공일업이 더 빠른 모습이죠. 확실하게 armory가 빨랐다 보니. 자, 그리고 이쪽은 공일업 이제서야 들어가지고 있는 상황. 뒤쪽에 병력들 추가. 자, 센터에서는 완벽하게 주도권을 꽉 잡고 있는 것이 김동현이죠. 거기다 4컴도 빠르고 상대 멀티 견제도 한번 했었고, 예, 3컴도 빨랐고, 그래가지고 거기에다가 본인 탱크 초반에 많았고 견제도 했었고 이득도 챙겼고. 자, 센터 싸움! 아, 근데 vulture가 많이 잡혔어요. 이번 싸움에서는 김영주 나쁘지 않게 싸웠습니다. 그래서 인구수 비슷해졌죠. 왜냐면 방금 전에 Famas WHIte 선수가 탱크가 이 최적의 사거리에서 먼저 때릴 때 vulture하고 같이 갔어야 됐는데 vulture는 vulture대로 죽고 나서 그 다음 탱크가 달려왔기 때문에 그런 사이 탱크가 몇 방 못 때려서 본인의 vulture만 개인이 손해를 입었죠. 따라서 김영주가 그래도 라인 안정화가 어느 정도 되는 그런 그림입니다. 자, 그러나 자원적인 상황에서는 확실히 김영주가 Famas White가 확실히 한 수 더 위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supply까지 심시티 해주겠다는 생각에 김동현 선수.
아직까지 업그레이드는 완료가 안 돼 있고요. two armory까지 올라갑니다. 7팩 상태. 자, 레이스로 골리앗 잡아내기. 자, 그래서 이번엔 아래쪽으로 한번 툭 쳐보겠다는 건데 여기는 시야확보 전혀 안 돼 있거든요. 자, 그 다음에 심시티 돼 있는 게 다행이긴 한데 이쪽에다 병력 온다는 거 전혀 생각 못했거든요. 김영주. 야, 약간 프로토스전에서 견제를 하듯이 저그전에 마린 메딕이 저그의 멀티를 타격을 하듯, 야, 이 탱크 돌리기 한 번으로 경기의 양상 자체를 묘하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공일업 탱크들 그러면서 압박! 시즈 모드! 자, 레이스까지 오는 그런 모습이지만 이거 지금 예상 전혀 못했죠? 포착을 못했습니다. 그 기회를 만들어가는 모습에 김영주고 vulture가 많습니다. 근데 약간 부비 클럽 왔어요. 클럽 왔어요. 클럽 왔어요. 자자자자. 아, 정말 저 아래쪽으로 내려가고 SCV 타격까지. 자, SCV 타격 받는 거 좀 아프죠? 아, command도 직접적으로 타격받고 있고 게다가 SCV 잡히기 너무 아픕니다. 자, 여기서 결국엔 다시 한번 득점을 챙기는 모습의 김영주 선수. 상을 좋게 만들어갑니까? 양 선수부터 01업이고요. 야, 근데 SCV 너무 많이 잡혔네요. 본인이 지금까지 잡혔었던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커버를 하는 모습이, 그러면서 탱크 시즈부터 접었고 정면 밀겠다는 건가요? 근데 정면 미는 거는 오바예요. 이거 정면 미는 거는 상대 탱크가 많기 때문에 좀 오바할 수 있겠는데? 잠시 command 돌아가고 있고, 그래서 위쪽으로 갑니다. 탱크는 라인 배치만 하면서 지금 중요한 게 탱크 숫자가 부족한 김영주예요. 6시에 병력 빠졌기 때문에 결국 센터 안 밀렸고 상대가 여기서 역으로 뭔가 할 수 있거든요. 인구수가 확 줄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6시에 병력 견제가 생각보다 이득을 본 것 같지만 당장의 공백기를 어떻게 메꾸느냐가 중요한 과제가 되겠네요. 자, 여기서 vulture가 많이 죽어요. 결국 여기서 상대 vulture를 다 잡았기 때문에 김동현이 메꿨네요. 6시의 피해에 대해서 완벽히 메꿨고 3시 멀티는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 이러면 결국 김동현이 유리한 상황은 유지가 된다고 보일 수가 있겠고, 자, 그래도 1업이 돌아가면서 업그레이드에서 한 단계 앞선다고 볼 수 있는 상황. 아직 dropship은 준비가 안 되고 있고 two armory가 있는 상황이고, 자, 7팩 상태. 이쪽은 8팩이 3머신샵 애드온 4개, 9시 command 올라가주는 모습. 확장력 자체는 좋은데 라인 자체를 잘 긋고 있는 쪽이 김동현 선수이기 때문에, 자, 한번 들어가 주는데요. 벌써 마인까지 매설을 해주면서 탱크 시즈 모드. 자, 그래도 마인 잘 들어가고 탱크 시즈 모드까지 적절하게 들어가주면서 이번 싸움에서는 나름대로 좀 선방해주는 모습인데 김동현이 밀리지 않은 그런 구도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탱크가 위쪽 라인으로 전진을 합니다. 결국 한시 라인을 본인이 사수를 해가는 그런 모습이죠. 예, 가뜩이나 센터 라인, 이쪽 센터 부근에서도 라인 자체를 본인이 전진을 했는데 한시까지도 전진을 한다는 것 자체가 김동현 선수가 얼마나 상황을 좋게 가져가고 있는지, 라인 사수력이 좋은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와 동시에 3시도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고 가스 쪽에 SCV가 달라붙습니다. 게다가 한시 멀티까지 추가해주고 있는데 이 와중에 탱크 이건 안 닿는데, 오, 그래도 안 닿네요. 레이스가 이 와중에 왔어요. 아, 그리고 골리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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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스 점사 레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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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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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탱크 시즈 모드. 그러면서 아래쪽으로 SCV 양컴 까겠다는 거죠. 그래도 김영주도 이렇게 어그로 끌면서 한시 안 되니까 아래쪽 멀티를 먹겠다. 그래, 이쪽이 안 되면은 아래를 먹겠어. 요건데 이미 지금 잔존해 있는 병력 자체가 Famas 화이트 선수가 김동현이 확실히 많이 있고 한시 command 지은 것도 솔직히 아깝고 한시 라인 결국 실패를 하고 나서 뒤늦게 7시를 가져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수능이 실패를 해가지고 재수를 하고 있는 꼴입니다. 아예 좀 가져가려고 했는데 실패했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른 이수를 가져가는 그런 모습이죠. 자, 제2의 수단이 과연 통할 수 있을지. 자, 그래서 6시 견제를 한번 해주나요? 안 되고요. 자, 이미 한번 꼬라 받고 나서 상대에게는 좋은 거를 내주고 나서 7시를 가져갔기 때문에 확실히 좀 불리하죠. 2로 완료돼 있고요. 아, 근데 이쪽도 공이업 완료가 돼 있네요. 자, 그래도 이제 아래쪽으로 라인을 가져가면서 어떻게든 7시 쪽으로 라인을 좀 이어나가주겠다는 그런 생각입니다. 이 상황을 어떻게든 커버를 해보겠다. 근데 그래도 7시 쪽 라인을 어떻게든 사수해 나가는 거는 진짜 김영주 입장에서는 괜찮은 선택이에요. 그러나 위에 쪽 라인은 위험할 수 있다는 거. 김동현이 만약에 여기서 조금 더 속도를 냈다라고 한다면은 김영주는 아래쪽에 집중을 하고 있었고 6시에 vulture도 꼬랐기 때문에 12시가 위험했거든요. 근데 그 기회를 포착을 못한 게 김동현 입장에서는 약간 아쉬울 수도 있겠어요. 왜? 본인이 1시에 집중을 하고 있었으니까. 그런 부분은 아쉬울 텐데 아직도 기회는 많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김영주 선수를 잡아내기 일보 직전에 김동현이 되겠어요. 예, 서로 김들의 대결. 저 금 같은 경기가 나오고 있죠. 12시 압박까지. 자, 아하! 12시는 12시로 피해를 주면서 게다가 센터라인 밀리지 않은 걸 구도로 만들어놓고 1시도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3시 가려고 하는데 서플라이 때문에 막혀있어요. 갈 길은 없습니다. 갈 길은 없어요. 김영주, 아, 안타깝지만 이번 경기는 내주게 되겠어요. 그리고 이제 3시 쪽으로 vulture를 돌아가서 어떻게든 SCV 전산발의 견제를 해주겠다는 생각인데 중요한 게 12시에서 피해를 오! 그나마 야무지게 레이스를 모아놨기 때문에 역투스타에서 어느 정도 상대 레이스를 잡고 제공권을 장악해 나가려는 건 좋은데 이미 1시 한마당에 너무 잘 들어가고 있어요. 이게 진짜 뼈 아픈 거죠. 인구수는 이미 좀 많이 터져 있고요. 미네랄과 가스 누적량에서도 지금 두 선수의 자원 격차가 얼마나 큰지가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03 방위력 돌아가고 있고 이쪽도 투스타 dropship을 준비해주고 있고요. 자, 그래서 센터에 있는 탱크들을 걷어내는 그런 모습. 그러다 골리앗이 도착. 아, 레이스는 이제 계속 찍어주는 그런 모습이네요, 아직까지도. 자, 그 센터 싸움이라도 어떻게든 이겨줘야 되는 모습의 김영주인데 라인이 위험해요. 자, 이렇게 되면 김동현 선수가 3대1을 향해서 달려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화이트 클랜은 아직 무너지지 않았다는 그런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어요. 김영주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고 있지만 점점 더 라인이 뒤쪽으로 밀리고 상황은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결국 12시에 조치도 못 취했고 센터 라인에서도 점점 더 뒤쪽으로 밀리는 그런 모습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점점 화이트 클랜의 화색이 도는 그런 상황이죠.
7시 앞마당 돌아가지만 중요한 게 이쪽은 1시 앞마당. 1시. 이 자원력에서는 별반 차이가 안 난다면은 누적 자원과 인구수 이런 상황들을 봐야 되는데, 누적 자원, 인구수 그리고 테테전 가장 중요한 거 뭐? 라인을 봐야 되는데 라인도 김동현이 앞서요. 자원도 김동현이 앞서요. 인구수도 김동현이 앞서요. 누적 자원도 김동현이 앞서요. 아, 지금은 Famas 선수가 이제 좀 많이 유리해졌고요. 그리고 이제 뭐예요? dropship 준비됩니다. dropship은 확정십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이 dropship은 어디로 가냐? 7시로 갈 거예요. 7시로 갈 겁니다. 발키리 몸 대주면서. 예, 확인했죠. 이렇게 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딱 내려버리면 7시 투멀티를 동시에 마비시킬 수 있는 거죠. 그러면서 라인만 밀리지 않으면 됩니다. 오, 근데 1시에 뭐 아무것도 없었어요. 근데 dropship 들어갑니다. 발키리 몸 대주면서. 자, Famas 화이트 김동현의 압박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도 어떻게든 압박을 넣어주는 그런 모습. 빠르게 올라가줘야 되겠어요. 그래도 vulture 견제 좋고요. 자, 이렇게 되면 두 선수 모두 동시에 멀티 타격을 받는 건데, 서로 동시에 멀티 타격을 받게 되면 결국 김동현이 좋은 상황은 유지가 되는 거예요. 누적 자원이 너무 많아요. 아, 그리고 세시는 밀리지 않는 그런 구도를 만들어 가고요. 9시까지 지켜낼 수 있는지가 중요하겠어요. 어쨌든 동시에 two command를 파괴를 시켜주는 모습이고요. 금세 말이죠. 아, 게다가 한시라인 이쪽은 command가 실질적으로 날아간 것도 아니고요. 무엇보다 dropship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또 재차 drop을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two star에서 금세 dropship은 쌓입니다. 여기는 병력들도 그렇게까지 많이 남지도 않았던 반면 Famas 화이트는 이게 vulture가 아니라 골리앗이죠. 부대 편성 자체에도 차이가 확실하게 있는 상황. 예, 그리고 확실히 김영주 상황이 어려워가지고 추가업이 못 지켰던 반면, 아, 김동현은 035까지 완료가 되었네요. 자, 경기 재밌게 보시다면 여러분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시청자 69분. 아, 감사합니다. up 버튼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9시! 자, 너 all kill은 안 돼. 그리고 우리 화이트 클랜은 절대로 무너지지 않아. 김동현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자를 부르는 화이트 클랜. 자, 화이트 클랜의 미래는 밝아지고 있어요. 블랙이 아니라 화이트라는 걸 보여주고 있죠. 장밋빛 미래가 우리에게는 기다리고 있다. 보여줍니다. command center도 이제 위험하고요. 035 골리앗이기 때문에 command 금세 날리죠. 예, 12시 뭐 1시 견제해주는 그런 상황. 그러나 command center도 많이 위험하고요. 자, 그리고 dropship 위쪽으로 올라가주는데 지금 동선을 선택을 하고 있죠. 이거는 뭐 1시 쪽을 굳이 지킬 필요도 없이 공격을 가면 되는 거예요. factory 장악하러 가도 되고요. 12시를 치러 가도 되고요. 상대 병력을 먹어도 되면서 먹으면서 1시 라인을 이렇게 잡으면서 1시 토말트를 다시 한번 재건을 해도 되고요. 아, 자, 그래서 마지막 김영주 어떻게든 뚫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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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방 뚫어버리면서 이거 어떻게든 해보겠다는 그런 생각인데 뒤쪽에 병력들 더 있고요. 더 이상은 쉽지 않습니다. 그걸 뚫어버린다고 하더라도 김동현 선수의 현재 물량과 규모와 부대와 자원과 모든 상황에서 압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 병력으로 많은 것들을 해줘야 됩니다. 본인의 한시로 이어가는 루트를 확보를 함과 동시에 상대에게 실질적인 자원 데미지까지 입혀야 되는데 9시는 9시도 다 들어갔고 1시에 투멀티. 아, 자원줄도 현재 바닥인 그런 상황입니다. 자원도 없고 이렇게 되면 꿈과 미래 희망 아무것도 없는 그런 김영주가 되었어요.
그갱 밑줄 밑줄님 별풍선 300개 감사합니다.
이야, 이래야 내 텐션이 살지. 깡경딘 300개.
오늘 게임 개꿀잼
이야, 아니 근데 KS 길드 지금 <laughs> 이렇게 되면 이혼바 진대 쏘시네. 힘내라고 쏘시는 거죠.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킥뷰 받으세요. 이래야 제가 힘이 나죠. 이야, 감사합니다. 별풍선 또 가자. 힘이 난다. 힘이 솟아난다. KS 힘내. 자, 힘내야 되는 KS 길드가 되겠습니다. 야, 이렇게 되면 KS 클랜은 그 다음 주자가 누굴지 궁금하죠. 예, 지금까지 월요일과 수요일에 했었던 그런 주자들을 분석을 해본다면은 KS클랜에 나왔던 선수 신찬승, 정영준, 이창우, 강현우, 예, 그런 식으로 출전을 했죠. 예, 킬을 했었던 선수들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네, 또 그런 선수가 출전할지. 아, 강현우는 그때 아쉽게 졌었죠. 자, 그렇다면 과연 누가 나오게 될지가 좀 귀추가 주목이 되는데요. 자, 오늘 상대 강력한 그런 화이트 클랜과 KS 클랜의 그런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3대 2의 스코어를 향해서 달려가는 모습의 화이트 클랜. 자, 그리고 계속해서 dropship 찍어주면서 6dropship까지 7dropship, 8dropship 쭉쭉쭉 계속해서 dropship을 짝짝짝 이제 눌러주는 그런 모습이고요. 시청자 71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오소리는 깡님 추천 나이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레이스로 탱크 때리기. 야, 그리고 이제 본인이 한시에도 병력을 놨는데 여기에서도 이겼어요. 김영주 그래도 3kill 했으면 잘한 거예요. 3kill이면 솔직히 3인분 한 건데 잘했는데, 아, 그래도 all kill 할 수 있었는데 좀 아쉬움이 있는 거죠. 그럼 다음번 출전했을 때 김영주의 all kill도 기대해볼 수 있겠어요. 예, 지난번에 위전에서는 2kill을 했고 이번에 3kill을 한 거니까 다음엔 4kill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아, 그런 기대감도 있을 수 있겠네요. 자, 여기서 뭐 김동현 선수가 상황을 굳히려면은 뭐 많은 걸 해주면 되죠. 방업 찍고 공중 공방업 미리 찍어주고, 예, 이제 뭐 공중전에 대한 대비를 미리 해줘도 되는 것이고요. SCV까지 옮겨주면서 뭐 이쪽 루트가 막혀있다면은 SCV 태워서 가겠다 라는 생각입니다.
자, 이러면서 command center 또 올려주는데 돌아가는 자원줄이 한 군데밖에 없다는 것. 이것은 진짜 얼마나 김영주의 상황이 열악한지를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그런 포인트죠. 예, Famas 선수는, 김동현 선수는 지금 인구수가 200인데 미네랄을 쌓여가고 있고 뭐 dropship도 많고, 근데 김영주는 인구수가 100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제 막 115. 근데 자원줄도 부족해요. 근데 여기서 김동현은 하나, 둘, 셋, 넷, 거기다 7시까지. 아, 1시도 가스 채취하고 있고요. 이거는 빨강색이 이영호여도 이제 역전이 좀 어렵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상황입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했어요. 그래서 김영주 잘했습니다. 그러나 화이트 클랜 김동현 보여주네. 우리도 잘하는 그런 클랜이거든. 보여줍니다. 시즈 모드. 그래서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김영주 전부로 기버. 하지만 김동현의 그런 운영 앞에 결국엔 무릎 꿇는 상황. 화이트 클랜이 3대1을 향해서 따라 달려갑니다. 자, 아, 이거를 막았는데 인구수 차이 더 심해졌어요. 인구수 100 차이였는데 이제 인구수 120, 130 차이. 짜잔! 화이트 클랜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 김동현의 준역스윕의 시작이 될 수 있을지.